되셨죠? 되셨지? 응?
진짜 웃기다.
이제 됐어, 너는. 비켜봐.
한 번 더 해줘.
비켜봐. 아, 뭐 자꾸 해. 아유, 참나.
뭐 계속해.
됐어, 이제. 아니, 그만해, 이제. 다리 피는 거 봐, 다리 피는 거 봐, 다리. 응? 이, 다리 피는 거 봐, 다리. 응? 됐어, 이제 그만해. 내려와.
자빠져, 자빠져.
이게 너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불 청소하는 거야, 이불.